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꿈입니다. 자, 삼성중공업, 예, 오늘도 뭐 그냥 올라가는 척 하다가 이제 뭐 양봉이 뜨는 건 아침에 마이너스였구나. 뭐 아무튼 이렇게 끝났는데요. 예, 삼성중공업은 지금 솔직히 별 이슈 없죠. 그냥 조선주 잘 가면 가는 거고 뭐 그런 내용이라 잠깐 뒤에 말하고, 내가 뭘 찾았냐면 삼성중공업 우 들어가면 이거 안 나오고요. 자, 삼성중공우가 지금 당장 어떻게 될 거예요? 다음 주 월요일부터 거래 정지에 들어갈 겁니다. 예, 그거에 대한 공시가 있더라고요. 지금 난 좀 무서운 게 거래량이 8천이니까 지금 여기서 오늘 터진 돈이 한 9억 정도가 있다는 거란 말이야. 지금 나 이거 진짜 사지 말라고 말하고 싶어서 지금 말하는 건데 8억 7천 정도가 지금 들어간 거잖아요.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는 나간 게 맞아요. 누군가는 뭐 내 영상을 봤든 뭘 알게 돼서 뭐 좀 아쉽지만 손절을 친 사람이 있는 거고, 근데 문제는 뭐다? 누군가는 뭐 했다? 지금 샀다. 그러니까 8억 원 어치를 한 명이 산 건 아니겠지만 샀다. 이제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이 8억이라는 돈, 여기 지금 들어오는 이 8억이라는 돈, 그리고 내일까지 해서 또 거래가 터질 테니까 지금 장대 양봉 떴죠. 이거 모르는 사람들이 사는 거란 말이야. 걔네는 이제 어떻게 된다? 그쵸? 바로 그냥 당장 그냥 사고 그 다음 주 월요일날 이제 3중 오르기를 기대했는데 거래 정지돼 있는 거 보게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뭐다? 절대 사면 안 된다. 자, 지금 그 공시를 보여드릴게요. 여기 오게 되면은, 아이고 미안 미안. 여기서 뉴스 공시 들어가게 되면 우에는 안 떠요. 여기서 뜹니다. 예전부터 떴던 거긴 한데 6월 23일 날에 또 나왔더라고요. 자, 이거 보면 돼요. 투자 유의 안내라는 이런 게 떴었어요. 보이시죠? 삼성중공업 1 우선주 상장 폐지 우려 예고. 다음과 같은 사유로 상장 폐지가 될 우려가 있으니 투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이거 똑같이 우리가 그때 말했죠. 만주 이상씩은 터졌죠, 한 달에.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아니고 20만 주 이하여서. 그래서 두 반기가, 그러니까 1년 동안 그렇게 됐을 때 지금 얘는 뭐야? 현재 이거밖에 없으니까 두 배만큼 뭘 했어야 돼? 유증을 하거나, 액분을 했어야 됐죠. 근데 뭐 공시 안 나오는 거 보니까 할 생각 없는 것 같아. 어차피 관심도 없잖아, 이거. 그래서 지금 얘가 그럼 이제 어떻게 된다? 상반기 말 6월 31일입니다. 아, 30일. 그러니까 내일이죠. 상장 유지 요건 미달시 2023년 7월 3일 월요일이죠. 상장 폐지 절차가 시행됨. 즉 이거 뭐 된다는 거예요? 거래 정지된다는 겁니다. 내가 지금 이 영상을 그래서 지금 너무나도 절실하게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, 혹시라도 산 사람들 있으면, 그리고 혹시라도 우연히 내 영상을 오늘 봤으면 파세요. 파세요. 강하게 말할게요. 아쉬워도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상폐됩니다. 예. 파셔야 되는 게 맞고, 뭐 내일 기적적으로 뭐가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그 확률에 베팅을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라는 생각. 아니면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이 용납할 수 있는 돈 수준으로만 상폐가 되는 거를 상폐가 되자마자, 왜냐면은 여러분 한 10%가 되나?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? 원래 10,000원짜리였으면 상폐 시작되자마자 정리매매 들어가자마자 시가가 1,000원으로 시작하는 거야. 무슨 말이야? 마이너스 90% 찍히고 시작하는 거라고. 물론 상폐 기간 때 뭐야, 그 정리매매 기간 때 이거 1,000원이었던 게 뭐 3,000원 되고 4,000원 되고 막 순간적으로 그러기도 해요. 근데 이것도 다 똑같이 단일가 매매입니다. 무슨 말이야? 30분에 한 번씩인가 10분에 한 번씩인가 밖에 체결 안 돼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니까 지금 위험한 거야. 그래서 절대 삼성중공우는 이제 버려야 된다. 근데 뭐 그건 삼성중공업을 가진 사람들이 좀 무서워할 수 있겠지만 보이죠? 본 시장 안내는 삼성중공우에만 해당되는 내용이고 삼성중공업 보통주에는 해당되지 않으니까 삼성중공업을 가진 사람들은 걱정할 게 없다. 인데 일단 뭐 그런 상황이다. 그래서 결론, 삼성중공우 혹시라도 갖고 있다 내가 계좌 잘 보세요. 예. 나가야 된다. 아니면 그 돈은 그냥 버릴 생각으로 뭐 존버 끝나는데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. 일단 이제 그 삼성중공업 얘기를 이제 마저 해보면은 이제 12일 날에 얘네가 이제 파업을 하겠다, 뭐 민노총인가 뭐 그런 거 뭐 파업하는 거 할 때 뭐 그런 게 참가하겠다 뭐 그런 게 있더라고. 그래서 뭐 이때 뭐 참가할 수도 있는데 뭐 그게 얘한테 영향을 얼마나 끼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영향을 끼치면 오히려 thank you일 수도 있죠. 어차피 조선주가 갈 거라고 우리가 믿고 있는 투자자들이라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. 자, 그리고 여러분들한테도 이 사람은 내가 소개시켜 주려고 해요. 왜냐면 이 사람 말이 맞게 된다면 또 우리한테 좀 뭐랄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. 이 사람이 이제 옛날에 이제 뭘 말했었냐면 이제 뭐 월가에서는 6.5% 최종금리가 6.5%가 될 확률이 10%라고 했지만 예, JP모건에 있는 애예요. 내가 예상을 해보니 우리가 조사를 해보니 한 28%가 될 거야. 그리고 실제로 최종금리가 6.5%가 되게 된다면은 2000년대 초반 아니면 2000년대 때 생겼던 그런 대하락장이 나오게 될 거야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삼성중공업도 영향을 못 받진 않을 거예요. 물론 받는다고 뭐 이게 5,000원 깨고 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5,000원까지 깨면 진짜 그거는 인생 걸어야 될 기회가 왔다고 생각이 드는데 뭐 거기까지는 바람이고 그래서 좀 우리가 뭐랄까 얌전하게 조금은 호흡을 갖고 가져가고, 그리고 오늘 무엇보다 말하고 싶었던 건 뭐다? 그쵸, 삼성중공우는 이제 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싼 거 아니에요. 누군가는 요 가격에 왔기 때문에 지금 산 사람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왜? 지금 이게 코로나는 아니구나. 어디 보자.
코로나 땐, 코로나까지 갈 수가 없구나. <laughs> 아무튼 삼성중공우, 제가 이때 내가 중간에 들어가서 뭐 진짜 짧게 먹고 나왔던 기억이 있는 종목인데요. 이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될, 뭐랄까, 코앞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시 마지막으로 이 공시가 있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. 7월 3일입니다. 예, 당장 다음 주 월요일부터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혹시라도 샀다면 빨리빨리 대응을 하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면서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우리나라 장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만, 예, 미국장은 지금 모르겠어요. 아까보다는 더 올라왔네요. 예, 그 지금 뭐 AI 주들이 좀 가는 것 같던데 뭐 모르겠습니다. 지금 진짜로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. 그 당장 내일 발표되게 될 PCE 때문에 PCE가 만에 하나 또 안 좋게 나오면은, 예, 파월이 그 금리 인상해야 된다는 거에 힘을 더 싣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다 보니 위험해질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좀 진짜 사리고 사려도 될 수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근데 그게 내 마지막 하락일 것 같아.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면 마지막 하락이고 이제 그 이후에는 행복한 날이 올 것 같은데, 이왕이면은 여기서 잡으면 좋잖아. 여기까지 못 잡아도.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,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살짝 올랐습니다. 그냥 뭐 장이 안 좋다 뭐 이런 얘기겠죠. 필반도체는 뭐 좀 떨어졌고, 고객 예탁금은 좀 늘었고, 보자. 오늘 근데 완전 하락이었네. 떨어진 종목이 훨씬 더 많았죠, 오른 종목보다. 뭐 그런 상황이었다. 그러니까 지금 장이 갈피가 없어요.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박스권이라고 표현을 하긴 하던데 그냥 진짜 알 수 없는 장이다. 예. 아이고, 우는 이제 됐고요. 우는 이제 더 이상 보지 마세요. 삼성중공업을 봐야죠. 업은 뭐 좀 올랐는데 의미는 없는 것 같고, 오늘 외국계는 들어온 게 없네요. 얘는 누구를 관심 있게 봐야 되죠? 맞습니다. JP를 봐야 돼요. 모간이죠. 모간을 봐야 돼요. 뭐 거래량은 그냥 유지가 되고 있다. 그럼 그냥 죽어 있는 상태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투자자별 매매 조항을 보게 되었을 때는 좋았죠. 그리고 얘는 무엇보다 천군 대마 연기금이 끊임없이 사고 있습니다. 분명히 이거는 엄청난 그러니까 뭐랄까, 기관 쪽의 세력, 엄청나게 큰 공인 세력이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좋은 거고요. 공매도 추이는 뭐 한 자릿수 유지되고 있고 특이사항이 보이지 않습니다. 대차거래 추이 같은 경우도 특이사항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좋습니다, 여러분. 아무튼 삼성중공우, 예, 알겠죠? 탈출 했어야 되고, 혹시라도 우연히 내 영상을 하필이면 다음 주 월요일날에 보게 되시는 분들은 힘내세요. 만약 이게 거래 정지 들어갈 확률이 99%라고 생각하는데 힘내세요. 예. 상패 경험해 보셔야 됩니다. 예, 그러니까 정리매매 경험해 보셔야 되기 때문에 뭐 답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다음 주 월요일날에 보게 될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, 오늘 봤으면 참 좋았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. 예, 제 영상 보게 된 시점이. 그렇고 삼성중공업은 뭐 잘 갔으면 좋겠고, 지금 어떻게 갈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새로운 그림을 그려가야죠. 얘는 지금 뭐 크게 보더라도 지금 웬만한 거 다 넘었기 때문에, 웬만한 거 다 넘어 있기 때문에 뭐 요 라인 정도가 이제 다음 저항이 될 것 같고요. 요 라인도 저항으로 작용할 수가 있나?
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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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쉬운데 어쨌든 요런 라인 이제 오게 되면 이것 뚫으면 이제 뭐 진짜 그 엄경아가 말했던 뭐 목표가 10,000원도 넘어갈 수도 있다는 그런 희망을 가지면서 끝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. 언제 있어서 언젠가는 주린에서 조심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